네, 안녕하세요. Maturing Story 투 네 번째 주 요송 율동배우기 함께합니다. 공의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주제에 맞춰서요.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요송 율동배우기 시작해볼까요? 네, 동일한 패턴으로 같이 가는 동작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는요. 앞꿈치에 축을 주고요. 뒤꿈치를 이동해서 이렇게 몸을 틀어주시는 거예요. 자, 뒤꿈치를 들어보세요. 이동, 앉으세요. <laughs> 네, 이렇게요. 하나, 둘, 반대로 하나, 둘. 네, 기억하셔서요. 이 율동에는 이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자, 우리 시작해볼까요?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손을 앞으로요. 하나, 둘, 귀로 가세요. 그리고 아까 배웠던 동작 기울이고로 갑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반대로 내게로 나와로 가는 거예요. 손 앞에 동작은 동일하고 귀를 할 때는 귀로, 들으라 할 때는 나와 할 때는 손을 가슴에 해서 나와로 가시면 돼요. 자, 들으라 부분입니다. 손을 손바닥에 귀에 보이게 이렇게 놔주세요. 네, 놓고요. 돌려주세요. 그러면서 점프. 하나, 둘. 됐나요? 들으라. 아유, 잘하셨어요. 자, 그리하면 손동작 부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손바닥이 위로 돌려서 다섯, 여섯. 네, 이렇게 갑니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서 영혼이라고 갑니다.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됐나요? 자, 요 살리라 부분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만히 서 있다가요. 손만 짠, 짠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살리라 이렇게요. 살리라 <laughs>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 있잖아요. 살아야지, 살아야지. 꽃이 살짝 피었어요. 꽃봉오리가 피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살리라. 됐지요? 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앞부분이랑 동일하게 갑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두 번째 영원한 언약. 이번엔 약속이에요. 언약을 맺으리니. 됐지요? 앞부분이랑 동일하게 손 모양만 바뀌어서 가는 거예요. 자, 곧 다윗에게 오른손이 쫙 들어서 반바퀴를 돌아서 위로 쭉 펼쳐주세요. 그냥 펼치지 마시고요. 반대 다리를 쫙 찍어주세요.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곧 다윗에게 허락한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런데 그냥 가지 마시고 아이들 하는 거 보면은 어 그냥 곧 다윗에게 허락한 이렇게 안 했어요. 펄짝 하고 뛰, 뛰면서 가거든요. 그냥 이렇게 폴짝, 폴짝, 따닥 느낌으로요. 자, 해볼까요? 곧 다윗에게 허락한, 네, 이렇게 따닥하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확실한 은혜이니라 손을 쫙 펼쳐주실 거예요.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 어떻게 할까요? 손을 쫙 펼치세요. 발과 함께 확실한 은혜 이니 라, 둘, 셋, 넷. 네, 아까 앞부분에 썼던 발 동작 똑같이 가요. 라, 둘, 셋, 넷. 이사야 손을 펼치고요. 이사야 짝 오십오 장 짝 삼 절 아멘으로 가시면 돼요. 이 부분은 아까 앞에 배웠던 그 발 패턴을요 계속 이어주시는 거니까 약간 하다 보면은 지금 내가 어디를 비비고 있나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살짝살짝 이렇게 엉덩이만 살짝 옆으로 가주셔도 괜찮아요. 네, 율동 연습 열심히 하셔서요. 재미있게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 말씀 익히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번 요송 율동 배우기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